네, 식사 맛있게 하게 도쿄 쟁반 왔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네. 네.
불고기요.
불고기예요? 네, 불고기 좀 보여줄게.
우와.
이게 불고기예요, 불고기. 고기, 고기, 불고기.
딸기요.
감사합니다.
앞접시 드릴까요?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건 이 함박.
앉아. 왜 서 있어, 다들. 앉아.
왜? 뭐 보는 거야?
응, 이거 봤어.
그게 그거야.
살포시 밀어넣고 얘네들.
뭔데?
마요네즈.
그럼 나 줘. 안 먹을 거지?
아, 이건 언니, 아, 여기, 거긴 없고 여기만 있나 보다.
아니야, 나도 있어.
아, 있네. 구조가 다르고.
어머. 마요네즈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토악질해.
이거 좀 먹어요. 한 바퀴 먹어봐요.
냉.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돈가스 아니야. 이거 함박스테이크. 이 치즈가 올려져 있잖아요. 이 치즈. 이게 치즈에다가 이렇게 완전 맛있어. 또 와이프, 어머, 어떡해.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어? 불고기 맛있어?
응.
맛있다. 집에서 이제 엄마가 좋은 재료를 해주는 그런 맛이다. 불고기 너무 맛있는데?
응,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불고기. 내 생반 불고기. 나는 함박스테이크. 함박스테이크. 화장이 뒤집어진대, 메이크업.
응. 완전 공들였어요.
오늘 공들였대. 원래 혼나러 가면은 좀 이쁘면 더 혼나잖아. 나도 알아, 그거. 옛날에 밑살에 일할 때
정신 났대?
응.
혼나러 갈 때는 화장 너무 이쁘게 가잖아.
일부러.
맛있어. 애가 말 없이 먹는 거 보니까 좀 맛있는 거야.
맛있어요, 진짜로. 이런 강렬한 후추 맛 좋아.
응, 나도.
음,
함박스테이크 돼지고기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지 않을까?
함박스테이크 돼지고기 들어가는 거야? 돼지고기 소고기 들어가는 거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다른 거 아니에요, 사람마다?
나는 모르겠어요. 먹을 줄 알아야지. 성훈아 출근할 때 보장, 오드리방방님 저.
누구신데요?
그거 아니야?
권상 오빠가.
어?
권상 오빠가.
진짜? 어.
제가 생각하는 그분 맞나요?
팬가입 먼저 하시지. 그러니까 함박스테이크 소고기 아니에요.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섞었어요. 네.
아,
아, 비율이 어떻게 되는데요?
5대5.
5대, 5대5래요.
<laughs>
고국님이 안 해요. 5대5래요. 난 이때까지 함박스테이크 먹을 줄 알았지. 그 돼지고기 섞었는지 몰랐다. 처음 봤다.
근데 나 있잖아, 5시에 짜장면 먹으려고 가지고
방송 신경 쓰지 말고 드세요. 그러니까 자꾸 끊기고, 나 지금 방폭 대리 해놨는데 그것도 지금 효과가 안 되고.
정수 씨는 뽕 뺐는데 나는 뽕 하나도 못 뺐어.
그러니까 너무 심하다.
그리고 또 너무
아프리카가 무슨 날인가 봐.
그러니까.
그 참전하고 거야.
딴 사람들도 그러네.
약간 기름기가 있으니까
딴 사람도 계속 꺼졌다고 계속 꺼지고 그러네.
음,
딴 사람도 그래요. 내만 그런 게 아니고.
근데 아프리카가 그런가 보다.
아.
이따가 정기점검 하겠네.
지금 다른 데도 지금 알람 계속 오고 있어. 그러니까 추천 좀 눌러주세요.
음,
내만 그런 게 아니고 계속 알람 봐봐. 다른 애들. 같은 애가 알람 맞지 않아가지고.
음,
내만 안 그런 게 다행이다.
다, 다른 데 다 그러네.
오늘 하필 왜 우리 성훈이랑 같이 있는데, 어? 웨이브는 안 했어. 같이 있는데 그런 거야. 스트레스 아이라.
언니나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메리카노요?
네. 너는?
응? 따도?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
진하게 드릴까요? 연하게 드릴까요?
예, 진하게 주세요. 안녕하세요. 못 먹고 싶네요. 반갑습니다. 아니야. 엔 트랜스젠더 아니래.
응?
자.
맞아요. 아니, 아까 맞다 했어. 언니 와서 장난친 거지, 언니한테.
나요? 나요?
언니요. 응. 언니 맞아요.
맞아요. 태풍님 안녕하세요. 태풍님 오셨어. 인사해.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운 척 하는 거 아니야, 너?
인사하라며.
궁궁님한테 인사해, 너다.
안녕하세요.
궁궁님 안녕하세요.
내 밥 사준 사람을 기억해, 그래도 나는.
어?
<laughs> 내 밥 사준 사람을 기억하는 거야.
밥.
멍멍이도 밥 주는 주인은 알아보잖아.
그래서 외숙이들이 미리한테 꼼짝도 못하는 게 맨날
응. 그럼,
사다 발주니까.
밥 맨날 갖다 바치니까.
성은이 오늘 왜 이리 이쁘냐고 난리 났어. 삼촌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삼촌 안녕히 가세요. 가야죠, 당연히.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송이가 방송 켰거든.
음,
성은이 완전 이뻐졌다고 난리 났다, 야. 응? 오늘 화장 몇 시간 한 거지?
응?
몇 시간 했어?
30분?
응, 30분 한 거야? 오늘 화장을 약간 공들여서 했다.
그렇게 오래. 응. 평소에 10분이면 할 거.
응.
태풍님, 성원이는 안 돼요.
감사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평소엔 가발에 고데기도 안 하는데 가발에 고데기도 하고.
그리고,
먹어, 먹어.
왜, 배불러?
그리고 난 얘보다 얘가 훨씬 좋아.
저 이태원 사는데요? 아, 우리 이태원 사는데, 둘 다?
대구라고는 딱 병무청 한번 가본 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마이타이가 첫 번째로 나와요.
제발. 호박 익는 거 왜 안 먹어요? 몸에 좋은 건 안 먹는다.
호박, 진짜 호박만 다져놓은 건가? 뭘 섞지 않았을까?
아니야, 이거 진짜 호박만 넣었어요. 넣었죠? 언니.
예, 호박만 넣었어요.
아, 진짜요?
예.
마요네즈 안 들어갔어요?
마요네즈.
아, 진짜요? 그럼 먹을 수 있어. 맛있다.
그래, 맛있는데 왜 안 먹어?
계피 맛도 나면서.
매일 이렇게 다니라잖아. 사람 난리 나서 너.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왜 안 먹어, 그래.
나 마요네즈 들어있는 줄 알았어.
아우, 이쁜 거 알고 있으니까 이제 차태풍 그만해요. 계속 이쁘다고 하자고. 이쁜 거 알아요. 그만. 자제, 자제. 왕소라 방이니까 여기 왕소라 집중을.
그래요. 소라 언니 이쁘다고 해주세요, 다들.
나 지금 화딱지 났으니까.
사이가 좀 드셨나 보네.
하나 줄까요?
요 건너편에 제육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약은 안 먹어요.
질투 나는 게 아니고, 화가 난다, 화가.
<laughs> 왜요?
계속 했던 맛도 하니까.
벚꽃 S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벌써 1753번째.
화딱지를 막 나네. 지금 관심사는 우리 성은이니까 내 방에서 어머나, 진짜. 왕소라 보러 왔으면 왕소라한테 관심을 가져야지. 뭐 하는 거야. 그럼 난 저는 어그로들만 관심 가져야 되는 거야? 나 민방위 안 갔어.
음.
화딱지.
스파이시가
화딱지 밥 비벼 먹기. 엄마. 알았어요. 아까 106명 있었는데, 아프다다.
그니까.
타이푸드 베트남 하는 거에 대해서도 걱정을 하신대, 엄마가.
커피 맛있다. 그 바로 택시 타고 가는 거야, 여기서?
응.
같이 그냥 뭔가를 하는 것도 나쁘진
택시 타고 몇 분 걸려요?
10분, 15분?
별로 안 걸리네.
않은 건데, 근데 이제 뭐 섣불리 할 수는 없으니까.
응. 오히려 주말에 이태원에서 저기
어,
그래서 지금 그 양재동도 생각하고 있고,
역까지 오는 데가 더 오래 걸려.
어,
양재동 경매시장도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걸 한번 둘이 손발 맞춰 한번 해보게 해보고, 경수 씨가 와가지고 좀 더 메뉴 더 넣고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맞아. 이태원에서 막히면 밑도 끝도 없고 신호등 걸리면 막 지갑비 내야 되는데 막 마음이
음.
마지막 얼굴만큼
졸여지고.
오늘 평일 많이 안 바뀔 것 같아, 맞지?
100달러 역시 300달러 그래고 장난해?
응. 오늘 같은 날 안 막혀.
<laughs> 멍청해.
루돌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 그래? 힘들어 죽겠네. 그래서 아, 더 잘 되면 더 주지. 경수 씨 와가지고 뭐 메뉴 같은 것도 해서 더 잘 되고 이러면 겨울에는
그러면 토요일날, 일요일날, 월요일 쉬었어요? 3일 쉬었어요?
토요일 날 나갔지.
토요일 나갔어.
겨울에는 이거
1월 쉰 거야?
1월.
겨울에 할 생각은
그 어제 무단 야스미들이
응.
겨울에
많았대.
진짜?
어.
겨울까지 하게 되더라도 겨울에는 뭐 우동 같은 거 그런
10시 아무도 안 나갔고.
벌금 없어요?
라멘 우동 같은 거 그런 거 해달라고 하면 되니까.
10시 랑 사람 다 쉬었지.
그럼 이제 겨울에 장사하고 되니까 지금은 겨울 장사는
어,
어제 토탈 6명 나갔대.
겨울 장사만큼도 안 되니까 여름에는 충분히 경수 씨랑 나랑 둘이 빼먹을 수는 있으니까
어, 어, 각상은?
몰라.
장사도 몸이 있으니까. 그래서 경수씨 그래서 그렇게 뭐 짜고 짜고 하고 있어.
그나마 지금 안 끊기고 있어.
그때 약간 그래.
다행이네.
그러니까,
둘이 하면 둘이 같이 쉴 수도 있고,
딴 집은 지금 알람 울리고 난리가 났네.
어,
이건 둘이 뭐 같이 쉴 수도 없고, 뭐 이렇게 시간도 너무 안 맞고.
개선해야 되겠네.
근데 여기는 어쨌든 둘이 하면은 뭐 쉬는 날 할 수도 있고, 뭐 서로 이제 뭐 내가 무슨 일이 있으면 집안일 있으면 내가 서로 이렇게 저거 하면 되니까.
운전면허 보고 계시죠? 자꾸 꺼지고, 막 그러니까 좀 개선 좀 해주세요. 막내님 영 힘드시면 우리 집으로 출퇴근하시면 되는데, 숙식제고.
경수 씨 일 있으면 내가 또 하고 뭐 사람 불러 없을까? 뭐 이런 거 하면 되니까.
<clears throat> 하루에 일당 얼마 줘야 돼요? 얼마 돼야 되는 거야?
어, 일당이요?
일당.
10만 원?
일당 10만원씩 줘야 된다는데? 괜찮아요?
응? 뭐?
준다 안 돼. 엄마, 하루 일당 10만원이면 몇 싼 거야? 비싼 거야? 살 수 있어, 진짜 10만원씩 받으면.
그 한 달에 300이잖아.
응?
할 수 있을까?
이제 컴퓨터 게임만 하고.
아우 징그러.
할 수 있을까?
먹고 싶으면 가서 먹어.
과자 먹을래?
그럼 네가 한 달에 사고 싶은 거 하나씩 사주기 이렇게 해야지.
경조 씨가 점심 때 육개장이
옷이든 뭐든.
300 플러스.
나온대. 근데 거기 나오는 대로 먹거든.
300 플러스 알파가 있대요.
그래서 내가 장난으로 집에 갔는데 저녁에 육개장 나오면 어쩌냐 이랬더니 저녁에 육개장 나오지.
맞아요.
그저께 육개장을 먹었거든. 일요일날 저녁에.
하긴 그걸로 안 된다. 내 카드값이 얼만데.
일요일 저녁에 우리 집 가서 영화 봤거든.
진짜. 잠깐 준비할까? 태국 음식 난 좋아.
아, 출근하셔야겠다.
요즘 나.
시간 되니까 막 속이 깜깜하고. 그 얼굴이 내 앞에서 막 아른거리고 벌써부터.
아이고. 여긴 딱 9시까지 하는 거죠?
저희요?
예.
그때그때 좀 틀린데 요즘에는 좀 겨울이라 그런지 손님 좀 일찍 끊겨서 예, 조금.
예. 그래요. 여기서 이제 우리 방송해야지, 우리도.
맞아요.
오. 딴 생각 안 해보는데 여기는 하나도 안
이제 여기서 우리도 방송할게요. 나가면 또 꺼지니까.
맞아요. 밖에 나가면 어차피 꺼지니까.
어머, 이쁘다. 꺼지니까 방송하고 인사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딱히 별로 할 말이 없네요.
공공님한테 인사 좀 하세요. 니 사랑 공공.
네? 뭐야?
예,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들어오신 공공님 매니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정옥 언니, 뭐 태자미 언니, 뭐 수경, 그리고 공공님, 차태풍님, 그리고 등등등등 이렇게 계신 분들 일일이나 말을 못하겠어. 안 보이니까. 여러분, 덕이님, 네. 우리 또 새벽에 봐요, 여러분들. 알았죠, 바이바이. 네, 안젤리카님, 네. 알았어, 바이바이.
궁금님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들, 정옥 언니도 마찬가지고, 네. 꼬봉님, 방까 언니, 렌즈 뭐예요, 너?
렌즈, 오렌지 3컬러 렌즈예요.